안녕하세요. 전자공시생 블로그를 운영하고 있는 범송공자입니다. 지난번에 제가 강의를 하나 올렸었는데요. 라이브로. 그 내용을 보시고 채권이 좀 어렵다는 분들이 많이 있으시더라고요. 그래서 할인율에 관련된 내용들을 좀 더 보강하려고 다시 찾아왔습니다. 일단 이렇게 생각해 볼게요. 급전이 필요한 지인이 있습니다. 근데 여러분한테 1년 뒤에 만기인 예금을 사달라고 하는 겁니다. 그러면 이걸 얼마에 사야 될까가 이제 관건이죠. 근데 현재 금리가 4%로 올랐다고 할게요. 그런데 예금을 매도하는 분의 만기 금리는 안타깝게도 1%였던 겁니다. 1%일 때 가입했던 거죠. 자, 얼마에 사실 건가요? 지인의 원금을 100만 원이라고 할게요. 그러면 여러분은 100만 원에 사주실 건가요? 그런데 이렇게 생각해 볼까요? 지인의 예금을 저희가 100만 원에 사면 1년 후에 여러분이 받을 이자 수익은 10,000원밖에 안 됩니다. 그런데 여러분이 이 100만 원으로, 똑같은 100만 원으로 신규 예금에 가입하면 1년 후에 받을 이자 수익은 4만 원입니다. 우리는 4만 원의 수익을 받을 수 있는데 굳이 10,000원을 받기 위해서 예금을 100만 원에 살 필요가 있을까요? 없겠죠. 만약에 뭐 그냥 지인을 돕기 위한 거라면 모를까. 근데 만약 금액이 커지면 어떨까요? 이게 지금 10,000원, 4만 원이니까 뭐 3만 원 차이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죠. 근데 1억이라면요? 1억이라면 100만 원과 400만 원인데요. 10억이라면요? 4천만 원과 1,000만 원인데요. 그런데도 여러분은 그냥 지인을 위해서 이렇게 사주실 건가요? 자, 그럼 얼마에 사주는 게 맞을까? 다시 한번 생각해 보죠. 이렇게 간단한 방정식을 세워볼게요. 1년 뒤에 받을 돈이 10,100원이죠. 근데 이 10,100원을 X, 현재 얼마에 사면 될까? X에다가 1.04, 4%의 수익을 곱했을 때 10,100원이 되면 되겠죠. 그래서 이 X를 1.04를 이항시켜서 10,100원을 1.04로 나눠보는 겁니다. 그러면 X는 9,712원이 되겠죠. 그러니까 9,712원을 주고 사면 우리는 4%의 수익을 내는 것과 동일하게 됩니다. 자, 이 1.04로 나누는 게 뭐냐? 바로 할인율입니다. 채권의 금리라고 하는 건 결국은 자산에 대한 할인율이 된다고 볼 수 있겠죠. 그럼 그림 다시 돌아가 볼까요? 금리가 만약 5%라면 할인율은 더 높아지겠죠. 왜냐하면 1.05로 나눠야 되니까. 1.06이 되면요. 역시나 1.06이 되면 더 높아지겠죠. 그래서 이 금리가 높아지면 할인율이 높아지고 자산 가격이 낮아진다는 걸 이해하셔야 됩니다.
그럼 실제 채권으로 다시 한번 적용해 볼게요. 2% 이표채라고 할게요. 2% 이표채가 뭐냐면 표면금리가 2%, 표면금리라고 하는 건 매년 똑같은 금액을 지불하는 걸 얘기합니다. 이표채, 그러니까 2%의 금리를 매년 동일한 시기에 지급한다는 걸 얘기하고요. 그러면 이 채권이 10,000원이라고 할 때 할인율이 어떻게 될 것이냐, 할인율에 따라서 채권 가격이 어떻게 될 것이냐를 보겠습니다. 2% 이표채이기 때문에 할인율이 2%라면 10년물의 가격은 10,000원이 됩니다. 30년물도 마찬가지죠. 10,000원이 될 거예요. 그런데 만약에 금리가 1%포인트 낮아졌다고 할게요. 그러면 할인율이 1%가 되겠고 10년물 채권의 가격은 <clears throat> 10,947원, 약 9.5% 정도가 올랐습니다. 그리고 30년물의 가격은 12,581원으로 가격이 무려 25.8%가 올라요. 그러니까 할인율이 조금밖에 변하지 않는데 장기물 같은 경우는 가격이 상당히 많이 변합니다. 이게 채권의 특성이라는 거죠. <clears throat> 그리고 금리가 만약에 올라버리면요. 2%에서 4%로 2%포인트 오른다고 할게요. 그러면 10,000원에서 채권 가격이 8,378원이 됐죠. 그러면 약 16% 정도가 손실이 난 겁니다. 그리고 30년물 같은 경우는 10,000원에서 6,542원이 됐으니까 약 35% 정도가 손실을 보게 된 거예요. 이게 채권 가격 금리가 올라가면서 지금 전 세계 채권 국채 시장이 요동치는 이유입니다. 근데 물론 만기까지 가져간다고 하면 그냥 원금 받겠죠. 그러니까 원금 받을 텐데 이거를 굳이 왜 팔아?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잖아요. 그런데 여러분 10년 전에 10억이라는 가치와 지금의 10억이라는 가치는 어떨까요? 다르죠. 그러면 이 4%의 할인율 속에서 2% 금리로 원금을 받는다고 하더라도 실제로 10년 뒤 또는 30년 뒤에 이 돈의 가치는 훨씬 더 떨어져 있을 겁니다. 이미 금리가 높다는 것 자체로도 손실을 본다는 거죠. 원금을 그냥 간다는 게 큰 의미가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보면 금리가 올라갈 때 채권 가격은 빠진다. 근데 제가 채권을 사야 될 것 같다고 말씀드렸죠. 근데 금리가 지금 10년물 기준으로 4% 정도 되잖아요. 30년물도 마찬가지고. 그러면 이 4%의 금리가 저는 결국 내려올 거라고 보거든요. 왜냐하면 미 연준이 이렇게 긴축 정책을 강화하면 인플레이션도 내려올 것이고 경기가 침체될 겁니다. 그러면 장기물 채권 가격은 내려오게 마련이에요. 그랬을 때 4%에서 1%포인트만 낮아져도 또는 2%포인트가 낮아진다 그러면 채권 가격이 드라마틱하게 변하죠.
예를 들어 30년물 채권을 6,500원에 사서 2%포인트 금리가 낮을 때 판다고 하면 수익률이 50%가 넘습니다. 채권인데 수익이 50%가 넘어요. 그러면 충분히 살만하겠죠. 만약에 금리가 크게 내려오지 않다고 하더라도 우리는 이자 수익을 안정적으로 거둘 수 있을 거고요. 그러니까 여러 가지 측면에서 봤을 때 지금이 채권을 사기 그렇게 나쁜 시기가 아니구나라고 생각하는 거고요. 그래서 채권을 추천드렸던 거라고 이해하시면 됩니다. 혹시나 이 내용을 보시고도 아, 그래도 이해가 잘 안 된다 그러면 뭐 또 추가로 댓글로 말씀 주시고요. 얼마 전에 라이브 했을 때 동생이 그러더라고요. 아는 동생이 마지막 인사가 좀 아쉬웠다. 그래서 어떻게 인사를 해야 될지 저 잘 모르겠지만 앞으로 그 전자공시생 뭐 블로그와 유튜브 다들 많이 기대해 주시고요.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해주시면 <laughs> 감사하겠습니다. 그러면 다음에 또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